제 6장 건달이 사는 법. 키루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아, 많이 놀랐을 거야. 뭐요피한피방울안 티었어. 키루는. 그니까 오다가, 기습을 당했 나봐. 오다도 저런 인 물이 아닌데. 스마네, 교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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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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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뭐 これからどうする気だ。と、ホンザ処理へ行うだに。さっきの阿波ってやつに。あ、目をふうしんちの社長を渡せって言われたんだろう。さっきお目が下で暴れてる間、阿野の兄貴がそう言ってたんだ。これから道島組グミが首を挙げて立場のの社長を探すことになるったら。え。 これからもお前を説得しろって言われて。立花を渡すことが。お前が死なずに済む唯一の道だと。よう。社長は今。お前の濡れ衣を晴らすために、街中の情報を集めてんだ。その社長の首を。堂島組に差し出すのか。あんた黙ってろ。なんだと。

思っているそのタイミングが早かっただけだ。ごめん、道島組相手に正面切って喧嘩売るつもりか、バカ言ってんじゃねえ！まさか親やさんだってここまでひどくなるとは思ってなかったはずだ。それは確かにそうかもしれない。もともと立花社長は。 道島組と正面から勝ち合う前に<ー>例の空の一粒をカッさらうつもりでいた。速戦速決で終わらせようとした。道島組にとってあの土地は10億じゃ利かねえ価値があるんだ。それをうまく使えば、うちもカムロ町の一角を担う組織になれる。道島組でさえ安やすとは潰せない組織に。

うちが空の一つもの所有者を抑えれや道島組と取引できる余地もあるピョクトルだといいがよ社長織田です今キリ桐生とセルナって店にいますええそれで道島組の青野が社長を渡せと桐生に持ちかけてきましたはいうちが空の一つを追っていることにも気づいてます 社長は今すぐ身を隠してくださいお、俺はもうキリは信用できないと思います社長を道島組に売るかもしれないおい <laughs> ちょっと待っていいんだ n i でもよ <laughs> <laughs> これでも俺にも社長がどこにいるかはわからない 뭐 몰라. 몰라 이제 아무도 몰라. 세상에. 사바가스다나. 엄마. 진짜 아무도 몰라. 그 와에 어머워서 살다 숨어 나다애아 신파이란테. それよりこれからどうす 아. 어이, 마테. 키류. 메 또 들었긴 한데요. 또 혼자 움이마사로타시드만 하지 못내. 뭐도 뭐도 금이 오다도 그새 오른 눈 누레기 하라스. 일단은 처음부터 후도따맨 <laughs> 처음으로 돌아왔네. <laughs> 다시 구제. 도해도이도해도도해도도도도도도도도도 <laughs> 그러나... 그래도... 난할수 없지. 다야이 방법이 일단 제일 깔끔하긴 하지. 누명부터 벗어야 되니까. 자, 일단 살인 누명부터 벗어야 됩니다. 일단 살인 현장부터 한평의 공터 쪽에 둘러봅시다 한번. 와... 이렇게 음습한 곳에 있었어 한평의 공터가? 저기가 왜 한평의 공터인 줄 알겠네. 진짜 중요한 곳이긴 하네. 저 공터를 손에 못 얻으면 은 그냥 중심부가 여기야. 여길 못하면 그냥 재개발이 안 되는 곳이야. <laughs> 아직도 선혈이 남아있습니다. 내가 그런 거 아닌데. 나니 타치바나 사장님. 왜 여기에 커신인가? 아니 숨어 계시라니까 지금 얼마나 등잔 밑이 어둡다고. 나데거경찰이 여기... 수사에 투입현입니다 もう、真犯人につながるような証拠は残っていませんようん、分かっているうちの情報網を使ってクゼを洗いましたもしクゼがあなたをはめた黒幕であればここでの殺しのために殺し屋を雇ったはずです <あー S 1> ですがクゼの周りにそういう動きはありませんでしたなもね。 네、 どういうことだつまり あなたに殺しの濡れ衣を着せた黒幕はおそらくクゼじゃありません。あわのんのかだ。何？이런머리する人。今私が掴んでいる情報はここまでです。それをあなたにお伝えしようと思いましてね。そのためだけに、あんたはここに。ええ。ですがご心配なく。私はカムロ町から姿を消しはしません。道次マグがうちの動きに気づくまで。 もう少し時間がかかると思っていましたそれでも想定の範囲内ですその割にオ田ダーは淡くってたがなオ田さんにもまだ伝えてないことですがです<お> <laughs> この殻の一つぼの所有者を見つけましたえ訳あってまだ接触はできていませんですがその人物を内側をさえ殻の一つぼを手に入れれば 当時、マグミは、我々に土地を売ってほしいと頭を下げることになる。この土地の価値は、それだけの力を生むんです。ですから、キリエさん。あなたには、それまでの間、死なずにいていただきます。社長、君、なお時間に信頼穴子だ。無理な相談でしょうか。朽ちあんのん、ごん、写真にすみ。 いつ抑えられるんだ。一日ください。ただし、他言無用です。たと <Yeah. S 2> え相手が。錦山さんや柏木さんであっても。 네、 あんたを今、阿波野に売り渡せば。俺は堂島組に狙われずに済むんだ。<laughs> あなたがそういう人なら。<Yeah. S 2> 私はこんなところに、のこのこ顔を出したりしませんよ。 역시 하루 동안 살아있어라 미션 막 하수도로 다니시는 건 아니겠지? 타치바나 사장님 주섬주섬 하수도 뚜껑 열 여신 다음에 일단은 얌전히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 집에 쳐들어올 것 같은데, 근데 느낌이... 아, 경계를 좀 해야 될것 같아. 어디 숨어 있다가 본격적으로 나를 노린다는데 집에 안올 리가 있나? 들어가자마자 옆에서 막. 오, 다행이다. 자, 날이 밝으면 일단 거리에서 정보를 모아보자. 일단 우리 약이 많으니까 그리고 능력도 다 올렸고. 감으로 초 카자마 조사무소입니다. 이유가키와 타지바나 와타사넷테 하루스다 있네. 도지마오해지니 츠나게. 얘가 왜 아와노가 상속에 있는데? 외지. 아와노데 레의 데바키리시무시마스

마무시리. 오로 해도 e s t a n d here, honey. Oraki, Jiri, s u s h i m o 와, 사진 설마 그 s o それについては風間組にもご理解いただきますよね柏木さんどういう意味でしょう元はといや桐生は風間の頭が拾ってきたわけです堂島組でそのガキしますのに風間組には特にこの事務所ごと振るってもらわなきゃ筋が通らねえ違いますかい,いえ 오셔る 도리です. 낙달아. 소로소로 하지메 마 오사무 형님이 나설 수도 없제. 지금 처지가 이때 회장님은 뭐 하고 계신 거야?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말유야에거라 경험치가 하나 둘어 니시키도 있다 여기 카자마조라 경험치가 한둘넷 여섯 한열명 되겠네 명령 내리신 게 있네 우사모님이 자 일단 저는 최대한 인기척 없는 곳에 숨어 다니면서 돌아다녀야 됩니다. 이 옷에 인기척이 이미 있어. 어? 안녕하세요. 아, 어쩌나. 점심 약속이 있는데. 험상 궂은 사람이 잔뜩 있잖아. 대부분 가게가 다 저래서 뒷골목 쪽은 저기 안전하게 식사할수 있으려나? 킹골목으로 가라, 이거네. 킹골목이 여긴데. 조심하게 움직여요.

おい分かってもしもしもし抵抗したって無駄だもし <pek> もし、ね、もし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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もしもしもしもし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겁니까? 때리는 나까지 미안하게요. 어? 상황 파악이 그게안 되시면 자 이걸 찾고자둘 <목소리> 뚝배기 <목소리> <눈빼기>. 파워 으쨔 <목소리> 한번누워시면 음! 뚝배기! 아까 그리고, 이걸 들 수가 있었지. 그거 아시죠? 이걸로 맞으면은, 아픈 거. 한 번. 여기 쉽지. 근데 너무 이목을 끌었다. 너무 이분었서 우상이다. 매너스 매스맨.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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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도 자전거 있지. 좋아. 몇 초야? 초 30초 거뜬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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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음. 뛰어 어 아, 15초 나올 것 같은데? 너무 많아, 6명은. 싱하형, 10초 준다. 어? 그리고 파워, 아 이건 아니네. 이건 꽤나 강력한 애들. 약간 중간 보스 끝. 일단 하나하나. 알차게 때려. 알차게 때려, 알차게. 그리고, 바꾸고, 구르고, 한번더 구르고, 집어. 더 있을 중간 보스한테 싸야 돼, 이거. 써드리면서 그래야 데미지가. 이제 두명... 얘는 그 얼굴 비틀기의 도쓸수 있겠다 됐어 해보고 싶은게 하나 있는데 크아! 이거구나! 주먹 비틀기의 극! 이런 느낌이구나. 한번 더. 이게 멋있군, 깨나 한정이 그리고 되게 좋네. 죽여금 피한 건가? 하지만 이래선 끝이 없겠어. 네. 어? 뭐니? 야쿠자에 오와레테루 ん죠 안타. 그렇습니다만. そんな風 마치 알키마앗테 たらまたすぐ見가かっ 안타 사라

여기 설마 타츠바나님도 여 이러는 거 아니야? 디그다처럼? 어? 여기 옛날에 봉춤춘 되잖아 마지막 형님이 <laughs> 여기 입구를 확실하게 기억해요 제가. 오 하수도다. 진짜네. 희한한네 매장이 안타의 미세런 희한한데네. 미세니가기모르 こんな抜け道用意してさ匂いは我慢してこの先はどこまでつながってる日のうんで劇場広場の方につながってるみたいわざわざ確かめたことはないのでもどこかしら上に上がれる場所があるんだと思う <laughs> 出なきゃ 마지마 형님은 예전에 하수도로 길류장 이러면서 막 뚜껑 열었잖아. 지금으 도지마군미와 그들의 주변에 모여 사람들이 이고하이을 이용해 서망 하는데, 이곳을 도망치려고 하는데, 이곳도망 이곳을 이용해 도이도망치을수있해도망치려는데 이곳을 이용해 도이이 이곳을 이용곳을 세상에 어? 정이었구나